이 캡슐 안에 화장품이 들어있대요. 알리에서 구매했고 팝빌 제품이에요. 뽑은 것들 하나하나 테스트해볼게요. 먼저 이 제품은 매트 립크림. 다음은 립스틱.
배송 과정이 험난했나봐요.
얘는 색깔부터 별로라 패스할게요. 이 친구는 뭘까요? 바로바로 아이섀도우 팔레트? 갈웜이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컨실러입니다. 소비기한도 넉넉하고 세 가지 컬러 구성이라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 유일하게 마음에 들어요. 페이스라고 쓰여있는 요 아이의 정체는? 볼터치, 립, 섀도우 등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한 스틱 형태 멀티 화장품이에요. 마지막 주인공은 립 오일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이외에도 물방울 퍼프, 섀도우 팁 브러쉬가 있어요.